낸시 로우리는 주어, 그 다음에 데이비드 존슨은 conducted 진행했다 an experiment 실험을 to study a teaching environment니까 teaching이 가르치는 거?
이거
아, teaching이 가르치는 건데 가르치는 거를 우리 어려운 말로 교수라 그러거든. 교수 환경을 study 연구하고자, 연구하기 위해, 교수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 실험을 이제 conducted 수행한 거지. 수행하다. 근데 where 거기에서 5th and 6th grade니까 5, 6학년 학생들은 were assigned to interact on the topic이니까 topic 주제에 대해 interact 상호작용, 주제에 대해 상호작용하게 하는 assigned 뭐뭐 하게 하다 실험을 진행했다. 이 문장 밑줄 치고 teaching 이거 서술형 대비. With one group 한 그룹에서는 the discussion 토론이 was led 유도되다. 토론이 in a way 방식으로 유도되었다. 어떤 방식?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줘. That built an agreement 그러니까 합의를 도출하다. built. 합의를 도출하는 방식으로 유도되었다. With the second group 두 번째 그룹에서 the discussion 토론은 was designed 설계되다. To produce 낳도록 disagreement 불일치를 낳도록. About 뭐에 대한 불일치? The right answer 옳은 정답에 대해 불일치를 낳도록 설계되었다. 그 다음 다음 문장 밑줄. 이거 서술형 대비. Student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 Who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Who easily 쉽게 도달한 reached an agreement 합의에 쉽게 도달한 학생들은 주어 동사 were less interested in 흥미를 덜 보이고 in the topic 그 주제에 흥미를 덜 보이고 그 다음에 study less 더 적게 공부했고 and 그리고 were less likely to be likely to 뭐뭐하는 경향이 더 적어. 어떤 경향이 더 적었어? Visit the library. 도서관에 가는 경향이 더 적었다. To get additional 부가적인 information 정보를 얻기 위해 도서관에 가는 경향이 더 적었다. 다음 문장도 밑줄.
하고 이거 문장 삽입. The most noticeable, 가장 눈에 띄는 difference, 차이점은 though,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was revealed, 나타나다. When, 뭐 할 때 나타나? When부터 문장 끝까지 할 때. When teacher, 선생님들이 show, 교사가 보여줬을 때 special film, 특별한 영화를 보여줬을 때 나타났다. About, 뭐에 대한 film? Discussion topic, 그 토론 주제. During lunchtime, 점심시간 동안. Only, 오직 18%, 18%의 agreement, 동의한 그룹 18%가 miss lunch time을 놓쳤대. To see the film. 영화를 보기 위해서 점심시간을 놓치다. 동의한 그룹. But, 그러나 45%의 그 학생들은 from disagree, 불일치 그룹에 얘는 stayed for the film, 영화를 보기 위해 stay, 남았다. 그러니까 동의된 그룹은 18%만 영화 봤어. 100명 중에 18명. 조금 봤지. 근데 동의 안 한 애들은 45명까지 본 거야. 왜 그랬을까? The thirst to fill, 채우는 것에 대한 열망. Thirsty, 목마른 그 열망. 어떤 차이? Knowledge gap이니까 지식 차이. 지식 차이라는 게 일치가 일어난 애들 있잖아. 그 agreement 한 애들. 일치가 일어난 애들은 지식 차이가 적어. 일치 합의된 애들은 지식 차이가 적음. 근데 일치가 안 된 애들 있잖아. 불일치 애들. 그러면은 지식 차이가 큰 거야. 그니까 쫄리잖아. 지식 차이가 크니까 아, 불일치인데? 어떻게 지식 차이 쫄려 쫄려. 이러니까 그 영화를 45명이나 점심을 생략하고 본 거야. 쫄리니까. 근데 일치한 애들은 안 쫄리지. 지식 차이가 적은데. 일치했는데 뭐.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 생각하면 돼. 안 쫄리니까 18명만 남아서 본 거야. 나머지 다 그냥 밥 먹으러 가고. 그런 내용. To find out, 발견하려고. 뭐가? Who was, 누가 의문사이자 주어 동사 간접의문 뭐뭐하는 지라고 해석하지, 간접의문. 누가 right within the group, 그룹 내에서 누가 옳았는지. 불일치되니까 아, 쟤 말 틀린데, 아, 쟤 말 틀린데 이런 거야. 이러면서 그 영상이 관련된 거니까 본 거지. 야, 누가 틀렸는지 보자 이러면서. 근데 일치된 애들은 어, 그냥 내 말 맞네 역시 이러면서 밥 먹으러 간 거. 이 내용. 즉 can be more powerful, 더 강했던 거다. Than 뭐보다? Thirst for slide. 슬라이드의 그 슬라이드가 미끄럼틀.
미끄럼틀이 뭐야? 점심시간에 놀러 나간 거에 대한 갈망보다 더 큰 거야. 뭐가 더 큰 거야? 그 불일치. 불일치 돼가지고 이제 막 쫄리는 거. 그 지식 차이가 커진 거에 대해서 이걸 빨리 메꾸려고. 아, 나 뭔가, 나 하자가 있나? 이래서 그냥 미끄럼틀, 그리고 정글짐. 이런 거 점심시간 포기하고 남아서 영상을 본 거지. 그런 내용. 주제 according to the experiment 실험에 따르면, 위 실험에 따르면 student 학생들의 그 interest in a topic 토픽에 대한 그 관심은 when 뭐 할 때 they 그들이 encouraged to 장려될 때. 의견을 달리하도록 장려될 때 differ. 답 1번. 다르다. 다르도록 장려될 때. 의견이 다를 때 얘네들이 관심이 높아진 거지. 남아서 영상 봤으니까.
내가 먹을 때 무슨
무슨 냄새 났어?
아니, 너무 뻔했다.
그래. 당연한 말을 들어서 그렇게 하네.